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항상 함께 하시도다. 항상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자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하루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요한복음 8장 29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도 어제 조금 피곤하게 어디 그런 게 아닌데 하나님이 이 새벽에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깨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안 깨주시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러분. 참 이게 신기한 일이에요. 매일 하는 건데도 제가 어제도 그때가 몇 시예요? 1시 그때 넘었나요? 내가 와서 이제 뭐 앉아서 말씀 보고 뭐 한다고 하고 내가 3시 그걸 확인하고 또 말씀 본다고 했는데 자꾸 그 시간이에요. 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안 깨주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요, 모든 걸 하나님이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인정하고 믿는 것 같은데 그렇지를 않으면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나 살면서도 몰라요. 여러분 모든 게 그래서 그 말라기 그 3장 그 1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잖아요. 황충 하나 보고 그 과일 하나 떨어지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걸 누가 믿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마태복음 10장에서 보면은 참새 한 마리 두 마리 떨어지는 것 아버지가 허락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완전히 다 내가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니까 매일 시험 들어가지고 기분 나쁜 거예요. 예. 여러분 나를 자꾸 한번 보셔봐요. 예? 신앙생활 한다고 해놓고 왜 그럴까? 왜 하나님이 문제를 줘요? 예? 왜 고난을 줘요? 너 이걸 통해서 주님의 율례를 배우고 하나님 알고 하나님 말씀 믿고 살으라고 하나님 문제 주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 날에 날 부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꾸 그분을 부를 자격자가 돼서 그분을 불러 우리의 인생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면 그분이 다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시편 50편 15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왔을 때는 자꾸 그분을 불러야 돼요. 이게 부르려면 부를 자격자가 돼야지요. 예, 큰 소리 치면. 자, 시편 50편 15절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아멘.
환난 날에 날 부르라. 이게 문제 있을 때는 그분을 그래서 부르짖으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부르질 자격자는, 예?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 부르짖는 거예요. 자꾸 부르라 그래요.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래서 그게 영화롭게 하는 게 여기 보면 시편 24, 50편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모든 것, 이 문제가 왔을 때는 하나님이 다 하신다니까요. 그분이.
그분이 이 환난도 그분이 져요. 자, 이사야 45장 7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내가 내가 하고 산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니까요. 매일 내가 내가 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전서 6장 9절에 내가 하면 시험과 올무에 그냥 딱 걸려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어리석은 정욕이 똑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멸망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걸 인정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문제가 왔다, 어떤 어려움이 왔다, 어떤 사건이 터졌다, 뭐 한다, 다 그분이 하시는 거라니까요. 그분이 다 창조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살아요? 이게 우리가 회개할 게 너무 많다는 얘기가. 어제도 권사님이 전화 와서 제가 내일부터는 내가 운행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못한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왜 운전을 하지 말라고 그러냐면, 어제도 근데 지금 그게 조금 약간 많이 없어졌는데, 이런 큰 공간에 들어오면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돋보기를 쓴 것처럼 좀 이렇게 갑자기 둥 뜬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을 하지 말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자리를 아직 덜 잡았다 그 얘기예요. 예. 그리고 어제 대전 갔다 와서 잠깐 운전을 했는데 조금 약간 쉰 느낌이 들어요. 해도 되는데 이제 보호 차원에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뭐 오늘 정도는 할 수 있다. 약속해놓고 못 하잖아요. 이게 아버지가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예. 여러분들이 결국은 내가 하고, 이게 우리 때 조상이 하나님 안 믿고 살고 믿어도 현찬하게 믿으면 완전히 내가 하고 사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그래요. 그분의 인도함 속에 가야 돼요. 내가 하는 건 완전히 내가 하면 어디 가서도 뭐냐면 나 안 알아준다고. 아이, 왜 기분 나쁘고 사는 거예요? 이게 어디 가서 나를 멸시하고 천대하면 감사하라는 얘기가. 그럼 누가 그렇게 하고 살아요? 그럼 교회까지 와서 교회 신앙생활 한다고 여기까지 와놓고도, 예? 왜 네 행동이 네 하는 그 생활의 삶이 왜 그러냔 말이에요. 기분 나빠서. 그게 뭐냐? 나 안 알아준다고. 나한테 나 이렇게 대우한다고. 그가 언제나 그게 여러분들이요, 정말 처절하게 붙여놓고 회개하기도 하지 않는 한은 하나 변한 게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거 보세요. 뭘 변한 게 있는가요? 네? 내가 뭘 변한 게 있어요? 어제도 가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제가 이제 들리는 게 똑같은 소리를 들어도 오늘이 다르고 또 내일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선교사님이 뭐 들어오신다는 소리 내가 들려서 내 앞에서 해서 뭐 해서 이번에 또 들어오시는데 그냥 말 수 없어서 만나고 나서 보니까 참 이게 마음에 왔을 때 순종한다는 게 이게 하고 나니까 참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나도 그랬지만 주위에 있는 목사님들도 참 잘했다, 뭐 그런 마음, 흐뭇한 마음. 그러니까 그 선교사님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선교하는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왔지만은 이런 자리는 처음이다 하는 그런 소리를 듣고, 우리도 이렇게 보면은 쉬운 일이 아닌데 왜 이렇게 쉽게 그렇게 하나님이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가. 그게 왜 그렇게 하시는가. 요게요, 여러분들이 회개를 하다 보면, 주님과 나의 관계를 이루다 보면 모든 걸 이 섬기고 높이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자꾸 배게 돼 있어요. 예. 이건 그냥 내가 그냥 억지로 해서 그렇게 다니는 거야. 마음이 와서 그렇게 회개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인도를 하나님 해주신다니까요. 이게 모든 게 신앙생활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인도함 속에 순종하는 거예요. 모든 걸 그분이 한다는 거예요. 이게 나를 보내시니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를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그 기뻐하시는 그 일, 그게 오늘도 우리에게 자꾸 이번 주 계속 하나님 깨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사야 45장 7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그분이 다 하시는 거예요. 환난도 그분이 했다 그 얘기요. 빛도 그분이 다 창조하시고 하는 거라니까요. 그게 너 환난 날에 날 부르라. 이 환난, 이 문제가 왜 왔느냐? 아직도 그걸 몰라요. 아직도 그걸 모른다고요. 아는데, 아니, 아는 사람은 그렇게 않는다니까요. 여러분, 이 조상의 허물 내 죄. 어제도 이걸, 응? 참, 그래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여지고 들려지고 사건이 일어난 것, 그걸 여러분들이 그냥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회개하라 그 얘기예요. 그의 지혜 지식을 하나님이 주신 걸 그대로 순종하고 살면 이 문제가 답이요 문제가 축복인 것처럼 그 환난에서 문제에서 나를 하나님이 건져주신다 그 얘기예요. 그분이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조상이 내 죄, 내가 하고 조상이 한 것을 하나님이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에서 7절까지 공의 하나님이 그대로 주신 거라니까요. 그걸 여러분들이 믿고 이 지혜식을 얻어서 내가 그렇게 산다면 거기에 뭘 원망 불평할 게 어디 있어요. 다시 그걸 원망 불평 해봤자 내가 죽는 거고 내가 망하는 건데. 예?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에요. 거짓 없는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길을 오늘도 우리가 사는데 너 우리의 인생길을 그분께 맡기라 그 얘기예요. 그게 시편 37편 5절 6절이잖아요. 시편 55편 22절에는 우리의 짐을 맡기고요. 이게 다 맡겨야 돼. 베드로 전서 5장 7절에는 우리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다 하시니까. 예. 그러면 그분이 해주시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이 모든 것 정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예? 모든 것 내가 너의 오른손으로 붙드니 너는 정말 예? 그분과 함께하는 그 삶, 내가 함께하니까 너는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를 평탄케 하고, 예? 복되게 하시겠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요, 그분이 모든 걸 그분이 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그 길이 이 4단계 회개하는 거예요. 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예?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하자. 자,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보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대로 인정하고 자꾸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꼭 뒤는 뒤돌아보지 마시고, 예? 제가 어제도 그거 얘기한 거예요. 어렸을 때 그거 본 사건. 그 참 신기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부지간에 만난 게요, 그게요 정말 너 회개해서 복 받으라고 만나게 한 거예요. 여기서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예. 어쩌면 그렇게, 그러니까 원수지간에 그렇게 만나게 하는 거예요. 집안 식구는 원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귀한 비밀로 회개하는 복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두 절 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왜 염려하지 말아요? 그분께 다 우리의 인생길, 우리의 짐, 우리의 모든 염려 그분께 다 맡겨버리면, 맡기고 너는 오직, 이 오직이 항상 여기에 들어가 버려요. 오직은 다른 길 없다 그 얘기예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도 너희 생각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이겁니다. 오늘 하루 주님 만나셔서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시고, 우리의 짐을 날마다 맡기라고 그랬잖아요. 시편 68편 19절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우리 주님께 다 맡기라 그 얘기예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사시면 하나하나 정말 문제를 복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날 부르라고 아버지 말씀했습니다. 아버지, 이 환난 또 빛도 또 모든 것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그대로 조상의 허물과 내 죄로 인정하고 오늘도 이 4단계 회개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씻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원망이나 불평이나 남 탓이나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늘 보고 아버지 하나님 한탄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4단계 회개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버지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드립니다. 아버지, 이 새벽도 깨워주지 아니하시고 인도해 주지 아니하시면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것을 주님 고백드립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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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